하나님의 자녀들은요, 하나님의 질서를 암과 동시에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다시 삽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예수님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로 새롭게 맺어졌다는 거예요. 하나님하고의 그 관계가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하나님을 더 잘 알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것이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 권리가 생긴 거예요. 아주 총체적인 큰 변화인 거예요. 여러분, 이 큰 변화의 삶을 누리고 살고 계세요? 많은 크리스천들이 그저 추상적이게, 그저 언젠가는 이루어질 일들로만 생각하고 맙니다. 언젠간 변하겠지, 언젠간 하나님을 알아가겠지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오늘 하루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인도하는지, 어떻게 새롭게 하시는지를 알고 경험하고 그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바로 실질적인 하나님과의 관계이며 그것을 누리고 사는 것이 진정한 축복의 삶입니다.